자, 지금 본격적으로 저 주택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 대지는 백삼십 평입니다. 건물은 스물여덟 평으로 한 지은 지 구 년 정도 된 저 목조주택입니다. 한옥식으로 자, 기와 지붕의 목조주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요 주차 공간이 요 일 층, 뭐 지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에 있고, 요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좀 올라앉았습니다. 자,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 잔디마당 또 가장자리 쪽으로는 이렇게 정원이 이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남향으로 앉은 주택입니다. 자, 석가래하고 이런 기둥 보호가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도 공간이 제법 됩니다. 널찍한 공간이 주택 뒤편에 나와 있습니다. 자, 방 한 개는 군불방인데 연통입니다. 이쪽 편으로는 아로니아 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고, 자, 잔디마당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고, 가장자리 쪽으로는 텃밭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시원한 전망이 나옵니다. 자, 부곡 면소재지를 시원하게 내려다보는 올라앉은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오른쪽 편으로 저렇게 숲이 있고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자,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시원하고. 자, 텃밭 공간 아담한 텃밭 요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독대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자, 주택 옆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어, 군불방 아궁이 시설입니다. 자, 건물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자마자 요런 신발장 공간이 있습니다. 깨끗한 신발장이 있고, 어, 건물 내부는 좀 빨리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평이다. 건물은 스물여덟 평으로 어, 목구조 전원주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석가래 기둥보 다 나오는 자, 이쁜 한옥풍으로 지어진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자, 거실을 널찍하게 이렇게 뺐습니다. 방향도 남향, 뭐 정확하게는 남서향이지만은 거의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곡 면소재지를 내려다보고 있는 시원한 전망이 나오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이렇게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방은 두 개인데 오늘 부득이 하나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편이 방이 널찍널찍하게 빼졌습니다. 구조가. 자, 넓은 방이고, 아, 그리고 참 이 조방이 지금 황, 저 군불방입니다. 방금 보신 방이 군불방 시설을 하고 보일러하고 겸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넓은 또 욕실입니다. 자, 오늘 경남 창녕군 부곡면에 소재하는 어, 부곡면 소재지를 내려다보는 아, 시원한 전망이 나오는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